부장 청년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이야기입니다. 복음서 저자들도 이 이야기를 다 기록했습니다. 마태는 십구 장에, 누가는 십팔 장에 기록했습니다. 기록자에 따라서 이 청년에 대한 묘사가 다르기는 하지만 세 복음서 저자는 두 가지 공통점을 우리에게 얘기해 줍니다. 첫째는 세 사람 모두 이 청년의 이름을 무명으로 했다는 겁니다. 청년의 이름이 누군지 복음서에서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공통점은 이 청년이 부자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헬라 말에서 부자라는 뜻은 많이 가진 사람이란 뜻입니다. 반대로 가난한 사람이라는 것은 가진 것이 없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대단히 합리적인 정의죠. 아, 여러분은 이 부자를 이해하기 위해서 예수님 당시 일 세기에서 사람들이 부자에 대한 세계관을 이해해야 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부자는 부자가 될 수 있는 이유가 하나님의 축복 때문이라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런 축복을 받았기에 그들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 있다고 믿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에게 부자는 단순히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고 하나님과의 특별한 언약 관계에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런 사상이 오늘날 예수 믿으면 부자 된다는 사상의 근거가 되기도 했겠죠. 여러분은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해야 합니다. 이 청년이 뭘 해서 돈을 벌었을까? 그걸 생각하셔야 합니다. 어느 연예인이 자기는 스물다섯 살에 이십억을 갖게 됐으니까 돈이 돈같이 안 보였다라고 말하는 것을 제가 들어봤습니다. 이 청년이 어떻게 돈을 벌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죠. 복음서에 나오는 부자들은 자수성가한 부자라기보다 다 상속에 의한 상속 부자입니다. 따라서 이 청년이 이 젊은 나이에 타이틀이 재물 많은 청년이라고 말할 정도로 부자라면은 자수성가한 것이 아니라 물려받은 구조입니다. 할아버지가 돈을 벌었거나 아버지가 돈을 벌어서 아니면 조상, 조상 대대로 이어지는 부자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에 부자라는 말이 딱 두 번 나오는데 어떤 개인을 가르쳐서 이 사람이 부자다 얘기한 것은 바로 이 청년밖에 없습니다.
이 청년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마가복음에서 부자라는 말을 가진 청년입니다. 예수님도 이 청년을 뭐라고 말씀하셨나? 부자가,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인정할 정도로 부자였습니다. 이 부자 청년이 돈으로 필요한 것은 살 수 있지만, 아, 영생은 돈으로 살 수 없구나, 그걸 알았습니다. 부자가 된 게 하나님의 축복이 일 수는 있어도 그 돈으로 자기가 영생을 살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와서 물었죠. 선생님, 내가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럼 당연한 질문은 영생이 뭔가를 우리가 물어봐야죠. 도대체 영생은 뭔가? 영원히 사는 게 영생입니다. 그러면 이 영생은 한 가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 전제 조건은 죽음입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다면 영생은 사모되지 않습니다. 죽음의 존재가 영생을 필요로 하게 만들었죠. 따라서 우리는 영생을 말하기 전에 죽음을 말해야 합니다. 인간은 왜 죽나? 노화가 진행되고 노화가 오래되면 죽음에 이르죠. 그래서 질병을 죽음으로 가는 전조다, 그렇게 말하죠. 그래서 어떤 이들은 이렇게 살 바에야 삶이 너무 지겨운 거예요. 삶의 의미가 없으면 하루하루 삶이 지겨운 거예요. 이 지겨운 삶이 영원히 간다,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아니면 몸이 이렇게 아파서 하루하루 살기가 너무 힘든데 이 몸으로 평생 안 죽고 산다, 그거는 축복이 아니라 저주죠. 따라서 우리는 영생의 문제를 말할 때 영원히 사는 것이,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영생인가, 그것이 복인가 물어야 할 것이고, 왜 사람은 죽는가를 물어야 합니다. 성경은 사람이 죽기 위해 창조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계속 강조합니다. 사람은 영원히 살기 위해서 창조받았습니다. 그런데 왜 사람이 죽게 됐냐? 그 이유는 죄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그 다음 말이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분명하게 사망의 뿌리가 뭐냐? 죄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서술했습니다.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게 되었느니라. 왜 모든 사람이 죽느냐? 죄 때문에 죽는다. 당신이 왜 늙느냐? 죄 때문에 늙는 거예요.
인간은 죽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가 아니었어요. 그런데 영원한 복락을 누리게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 병들고 아프고 쇠약해지는 이유가, 그래서 죽음에 이르는 이유가 뭐냐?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 진술은 분명하게 죽음이 온 이유가 죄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이 청년이 내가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말하는 그 말 속에는 죄 문제가 해결돼야 이 청년이 영생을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두된 주제가 율법입니다. 예수님이 청년에게 물었습니다. 십구 절 말씀이죠. 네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말이 진행되니까 청년이 예수님 말 끝나자마자 얘기하죠. 내가 다 지켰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율법은 십계명을 얘기하죠. 십계명은 여러분 아는 것처럼 두 파트로 나눠지죠. 하나는 하나님을 향한 계명과 또 하나는 사람을 향한 계명, 둘로 나뉘어지죠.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이 청년에게 물어본 계명은 다 사람을 향한 계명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살인하지 말라 육 계명이죠. 간음하지 말라 칠 계명이죠. 도적질하지 말라 팔 계명입니다. 그리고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구 계명이죠. 속여 빼앗지 말라. 학자들 간의 의견의 차이는 있지만 이것은 십 계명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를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다라는 해석이 강하죠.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 예수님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 오 계명을 먼저 말하지 않냐고 끝으로 낸 것이, 그것이 이 예수님의 계명에 물어본 특징이죠. 그랬더니 청년이 이십 절에 내가 이것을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이제 이게 사람의 착각이죠. 예수님에게 와서 선한 선생님 이야기한 것도 이 청년은 선을 통해서 자기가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한 겁니다. 이게 사람의 착각이죠. 그럴 때 예수님이 청년에게 이 십계명을 이야기한 이유가 뭘까? 그것은 이것이 이 설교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왜 예수님이 갑자기 영생의 문제를 얻는 이 질문에 예수님이 십계명 얘기를 하셨을까? 그것은 예수님의 청년에게 십계명을 물어본 이유는 토라의 위치, 다시 말해서 율법의 위치에 대해서 이야기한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데 율법의 위치가 무엇이냐를 물으신 겁니다.
지금 이 청년에게 네가 생각하는 영생에 들어가는 길이 무엇이냐? 너는 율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물어본 이유입니다. 지금 청년이 네가 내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합니까? 로 물은 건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느냐라고 물은 것과 같은데 그것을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라고 말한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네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 이 율법이 네가 영생에 들어가는데 도움이 못 된다는 걸 얘기해 주는 겁니다. 다시 말해 네가 율법을 지켰다고 하나님의 나라 영생을 얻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고민한 주제가 바로 이 율법 문제였습니다. 분명히 선하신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 선민에게 율법을 주셨다면 이 율법을 지켜서 이 율법대로 행하면 살리라 그랬으니까 이 율법대로 살면 영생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율법을 주신 것일 텐데 왜 율법이 영생을 줄 수 없을까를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깨달은 진리가, 아, 율법은 선하다. 분명히 왜냐하면 선한 하나님이 선한 이스라엘에게 선한 것을 주셨지 악한 것을 주시지 않기 때문에 율법은 선한 거다. 그런데 왜 율법이, 선한 율법이 인간에게 죽음의 수단이 되느냐? 그래서 인간이 율법을 지킬 수 없다는 거예요. 분명히 선한 건데 이대로 살면 되는데 영생을 얻을 수 있는데 문제는 그걸 지킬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은 세 가지 기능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첫 번째 기능이 뭐냐? 바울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로마서 칠 장 칠 절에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반문하죠. 율법이 죄입니까? 이렇게 얘기해서 그럴 수 없느니라. 그리고 그 다음 말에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함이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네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제가 이런 예를 하나 들어보죠. 저도 몸에 뱃살을 좀 빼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이어트를 하면서 몸을 좀 빼기를 바라죠. 그래서 비만의 시대, 고민의 시대가 돼서 웬만한 집에 다 체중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자를 절제하죠. 채소를 먹고 고기를 참고 그리고 체중의 감소를 기대하고 체중계에 올라가지만 체중이 생각대로 안 빠집니다.
그럼 아니 내가 이렇게 노력했는데 하고 다시 내려와서 또 올라가서 서보죠. 그래도 체중계는 여전히 똑같은 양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면 체중계에게 대해서 화를 내면서 너 때문이야 라고 얘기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체중계는 내가 몇 킬로인지를 가르쳐 줄 뿐입니다. 마찬가지로 율법의 기능이 그런 거예요. 율법의 기능은 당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끊임없이 가르쳐줘요. 그래서 율법이 와서 그것이 죄인지 아닌지, 내 몸무게가 얼마가 되는지 스스로는 착각하고 내가 빠졌다고 생각하지만 몸무게는 정확하게 얼마라는 걸 체중계가 가르쳐주듯이 내가 죄인인지 모르는 게 아니라 죄인지 아는데 그것이 죄라고 명확하게 가르쳐주는 건 뭐냐? 그것이 바로 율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역설적으로 나는 그게 죄인지 알아요. 근데 그 율법이 그것이 죄라고 가르쳐주면 더 짓고 싶은 욕망이 안에서 생기는 이유가 뭘까? 그것이 바로 사망의 열매가 맺혀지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당신 안에 죄가 당신을 지배하고 있다는 것을 가르쳐준다는 거예요. 뭐가? 율법이. 그러면서 율법을 얘기하면서 사도 바울이 탐심을 얘기하죠. 탐심은 어디로 이어지느냐? 도적질로 이어져요. 그래서 도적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같이 가요. 그런데 형법에서는 훔쳐야 죄예요. 내 손에 가져서 집어넣어야 죄예요. 그래서 도적질하지 말라. 근데 율법은 뭐하느냐? 탐내는 그 자체가 죄라고 얘기해요. 간음은요, 남자 여자가 같이 만나서 자야 저질러지는 거예요. 근데 성경이 말하는 예수님의 탐심은 네 마음속에 여자를 보고 죄를 품으면 그것이 죄라고 얘기해요. 아무도 벗어날 수 없어요. 십계명은, 율법은 우리의 행위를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심령의 동기를 점령하고 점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인인 것을 명확하게 십계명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어요. 그래서 죄가 나를 지배하고 있다는 것을 느껴요. 죄가 없으면 도적질하지 않아요. 안에 탐심이 없으면 이웃의 여자를 탐내지 않아요. 근데 그, 그것이 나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탐내고 간음을 저지르는 거예요. 이 악한 구조를 깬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죠. 그래서 죄를 거부할 수 있는 능력이 어디서 오느냐? 십자가에서 와요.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그 용기가 어디서 오느냐? 부활에서 와요.
이 말은 십, 율법이 없다면 십자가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모르는데 어떻게 십자가의 은혜를 필요로 할 수 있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율법이 죄를 가르쳐 준다면 십자가는 그 죄를 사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가르쳐 줘요. 그래서 율법과 십자가의 복음은 같이 가죠. 왜 하나님이 율법을 주셨느냐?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은 두 가지 대답을 해줘요. 질문은 율법에 관한 겁니다. 이렇게 질문했어요. 이 세상에서 아무도 십계명을 완전하게 지킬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왜 그 엄격한 십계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까? 말씀하셨습니까? 대답입니다. 첫째, 평생토록 우리의 죄악된 본성을 더욱더 알게 되고 그리스도 안에서 사죄와 의로움 더욱 간절하게 추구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있어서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가르쳐주기 때문에 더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기 위해서 십계명을 주셨다는. 두 번째 대답은 이겁니다. 이 세상에서 삶을 마치고 목적지에 완전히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형상으로 더욱더 변화되기를 끊임없이 노력하고 하나님께 성령의 은혜를 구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십계명은 우리가 성화해 가는데 아주 중요한 표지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십계명은 우리 삶의 거울입니다. 그래서 이 거울을 보면서 내가 어디에 와 있나 보게 되는 거죠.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율법을 지킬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나를 따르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영생에 들어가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다. 나를 따르라. 근데 문제는 나를 따라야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고 영생을 얻을 수 있는데 이 청년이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한 가지 장애가 있어요. 그 장애가 바로 돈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돈의 개념은 정치적이거나 물질적 개념이 아닙니다. 성경은 돈이 엄청난 힘이 있는데 어느 정도로 힘이 있느냐? 구원을 거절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 하나님과 재물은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성경의 어떤 세력도 하나님과 같은 동등한 자리에서 올려진 것이 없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과 재물 두 개를 같이 올렸어요.
그러면서 이 말이 청년에게 해당된 겁니다. 청년은 영생에 대한 갈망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예수님을 따르는데 가장 큰 장애가 돈입니다. 예수님이 씨 뿌리는 비유 누가복음 팔 장에서 가시떨기에 대한 말씀을 이렇게 하시죠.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나 지내는 중에 그 다음 말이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그랬어요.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구조죠. 구조. 이생의 염려와 향락 그 사이에 뭐가 있느냐? 재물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생의 염려와 향락 이거의 가장 중심에 뭐가 있냐? 돈이 있는 거예요. 돈이. 돈이 향락도 주지만 돈이 근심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운데 돈이 있어요. 그래서 향락과 재물과 이생의 염려가 기운이 막혀서 온전히 결실하지 못했다. 여기서 결실하지 못했다는 말이 질식했다는 말이야. 질식. 이처럼 돈은 하나님의 생명력을 가로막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돈 받고 팔아먹은 거예요. 언제든지 돈이 더 좋아서 예수의 생명을 버릴 수 있는 존재가 우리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이 청년의 장애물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너 있는 거 가난한 자에게 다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이러면 여러분들 고민하는 사람 많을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거 다 팔아서 주님 이거 따라야 되나? 성경에서 이렇게 말한 사람은 청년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아무에게나 그 얘기 하시지 않아요. 문제는 예수님을 따르는데 나를 가로막고 있는 그 정체가 돈일 수 있다는 거예요. 돈 때문에 예수님 속이고, 돈 때문에 신앙생활 어기고, 돈 때문에 예수님 말씀대로 안 살아요. 그것이 인간일 수 있다는 거예요. 참된 회개는 주머니가 회개해야 된다는 말이 있죠. 이것이 바로 청년을 향한 예수님의 질문이었어요. 근데 마지막 교훈은 여러분 이것이 길에서 일어났다는 거예요. 마가에게 길이란 복음도 복음의 도입니다. 제자가 걸어가야 할 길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서 죽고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라는 얘기를 다 세 번 길에서 하셔요.
그래서 이 영생의 이야기는 길에서 일어났다는 사실은 인간이 자신의 인생 길에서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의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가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처럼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는 것이 영생의 길이고, 예수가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그 예수와 함께 부활하는 복음의 길이 유일한 영생의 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영생을 얻을 것입니까? 율법이나 재물이 아니라 예수다. 이것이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의 인생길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분을 경배하고 그분을 따라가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은혜롭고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우리에게 영생이 있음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